여러분, 으캉캉입니다. 내일 이제 발렌타인데이죠. 그래서 우리, 우리는 사서 먹어야 하니까 하나 사왔어요. <laughs> 오렌지 탕탕이? 뭐 이름이 그렇대요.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은 오렌지에다가 초콜릿을 오렌지에다가 초콜릿을 반 씌워놓은 이런 형태입니다. 지금 룸메는 저기서 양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같이 참여를 못할 것 같아요. 저 혼자 먹고 어, 이게 얼마나 어떤 맛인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 껍데기에 살짝 쓴맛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우, 음. 여기 초콜릿 부분을 먹어볼게요. 음. 일단 다 먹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여러분, 발렌타인데이 때 꼭 여자분들한테 하나씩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거 어디서 났냐고요? 저는 샀어요. 음. 음, 음, 음. 음, 룸메랑, 룸메 주려고 두 개 사왔는데 딱 두 개만 사온 게 정답인 것 같다.
맛대가리가 없다?
<laughs> 그러니까, 음, 수염 같은 경우에는 이건 카주였고요. 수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염이 빨리 자라는 편이라 밤에는 이렇게 보인다. 사실 낮에도 보인다. 아, 음, 음, 음. 아, 이게 그 귤의, 귤이라고 해야 되나? 오렌지죠? 오렌지의 껍질 부분이 되게 맛이 이상해요. 써! 쓰기도 하고. 아, 글쎄 내가 좋아하는 맛이 아닌데? 이걸 뭐라고 표현하지?
쓰고 향이 너무 짙어요.
오렌지 껍데기 먹는 맛.
어, 딱 그 맛이야. <laughs> 오렌지 껍데기 먹는 맛. 그렇기 때문에 실망스럽고, 음, 이 초콜릿은 안 사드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음. 그리고 이게 야식으로 하나 더 사온 밀스 드링크 딸기인데 이게 훨씬 더 맛있다. 여기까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인사해줘. 바이.